이어서 문제를 계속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4번입니다. 우리나라 발전소에 설치되어 삼상 교류를 발생하는 발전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발전기 대부분 다 동기 발전기이죠. 1번. 295번. 다음에서 동기전동기와 거의 같은 구조는 무엇인가? 동기전동기와 동기발전기는 그 구조가 거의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4번이죠. 296번. 전기자를 고정시키고 자극 NS를 회전시키는 동기발전기는 무엇이냐? 자석을 회전시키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죠? 회전계자형이다라고 이야기하게 되죠. 답은 1번 회전계자법이죠. 297번. 전기자를 고정자로 하고 계자극을 회전자로 한 전기기계는 바로 동기발전기. 동기발전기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다 계자가 회전하는 회전계자형이라고 볼 수 있죠. 298번. 동기발전기를 회전계자형으로 하는 이유가 아닌 것은 왜 회전계자형으로 하게 됩니까? 사실 이유는 단 하나예요. 전기적으로나 기계적으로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돌아가는 애한테서 전기를 빼는 것보다 고정되어 있는 애에서 전기를 빼는 것이 훨씬 더 전기적, 기계적으로 안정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4번에 전기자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 제작 비용이 저렴하다? 이거는 뭐 별로 관계가 없을 것 같아요. 299번. 전기자를 고정자로 하고 계자극을 회전자로 한 회전자계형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무엇이냐? 동기발전기. 300번. 동기발전기의 전기자 권선법 중 분포권의 특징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자, 여기서 잠깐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죠. 자, 분포권 혹은 단절권. 이거 사용하는 이유는 뭡니까? 이거 사용하게 되면은 기전력은 오히려 감소하게 되죠. 그러니까 집중권이라든지 전절권보다는 오히려 기전력을 감소하게 되죠. 하지만 어떤 장점이 있기 때문에 고조파가 제거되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기전력 감소를 충분하게 극복할 수 있는 거죠. 아, 뭐 기전력이 조금 줄어들면 어때? 고조파 감소되는 게 우리한테 훨씬 더 큰 이익인데. 그래서 분포권이나 단절권을 사용되게 되는 거죠. 자, 2번의 집중권에 비해 합성 유기기전력이 크다? 이거는 잘못된 거죠. 301번. 동기발전기 전기자 권선법 중에서 집중권에 비해 분포권의 장점에 해당되는 것은 1번 파형이 좋아진다. 302번 동기발전기 단절권의 특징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3번의 전절권에 비해 유기기전력이 증가한다? 아니에요. 오히려 감소한다니까요. 303번 동기발전기 전기자 권선을 분포권으로 하는 이유 중에서 가장 좋은 거는 무엇이냐? 3번 파형이 좋아진다. 고조파가 감소해서 파형이 좋아진다. 304번 동기발전기에서 기전력의 파형이 좋아지고 권선의 누설 리액턴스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채택한 권선법은 분포권 그리고 단절권이죠. 4번 분포권. 305번 동기기의 권선법 중에서 기전력의 파형이 좋게 되는 권선법은 1번 단절권, 분포권.
306번 동기발전기에서 전기자 전류가 기전력보다 90도만큼 위상에 앞설 때의 전기자 반작용은 어떻게 되는가? 자, 이 그림 하나 그리고 자, 이거 가지고 몇 문제 풀어볼게요. 일단 우리가 전기자 반작용, 동기기의 전기자 반작용을 푸는 문제죠. 양쪽에 V, V, 그 다음에 I, I. 자, 이 왼쪽에 2, 3분면과 4, 4분면이 발전기, 그리고 이쪽이 전동기, 판 위에다가는 감자, 밑에는 증자. 자, 지금 문제. 발전기에서, 여기 발전기에서 전기자 전류가 앞설 때, 전기자 전류가 앞서는 건 여기죠, 그쵸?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그럼 무슨 작용? 증자작용이죠. 4번. 307번 동기발전기 전기자 반작용 현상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그 감자, 증자, 교차자화인데 1번의 포화는 아닙니다. 308번 삼상 동기발전기 전기자 권선을 Y결선으로 하는 이유 중 델타 결선과 비교할 때 장점이 아닌 것은? 자, 이거를 여기를 마지막에 Y결선 하거든요. 장점이 아닌 것. 출력이 증대되는 건 아니에요. 1번은 관계는 없습니다. 309번 동기속도 1800, 주파수 60Hz인 동기발전기 극수는 얼만큼이 되는가? 1800rpm이라고 했어요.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죠. 4극이고 60Hz일 때 1800이 되는 거죠. 지금 60Hz니까 답 2번, 4극일 때죠. 310번 60Hz 동기전동기가 2극일 때, 60Hz 2극일 때는 얼마? 이거의 2배, 3600. 답 3번. 311번 2극 3600rpm, 2극 3600rpm이면 주파수 몇 Hz라고 하는 거예요? 60Hz라고 하는 거죠. 동기발전기 병렬을 하려 운전하려는 12극 발전기 회전수는 얼마큼이 되는가 물어보겠습니다. 자, NS는 P분의 120F. P 극수가 얼마? 12분의 120 곱하기 60 하게 되면 이거 얼마? 600rpm이죠. 답은 1번. 312번 정격 단자전압 VN, 무부하 단자전압 V0일 때 동기발전기 전압 변동률은 정격분의 무부하 빼기 정격, 정격분의 무부하 빼기 정격. 답은 3번. 313번 60Hz 2만 kVA의 발전기 회전수가 900이라면 이 발전기의 극수는 얼만큼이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NS 동기속도는 P분의 120F. 지금 극수 물어보고 있는 거죠. 지금 알고 있는 게 60Hz 900rpm. 그러니까 자, 이게 900rpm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쵸? P분의 120 곱하기 60. 그러면은 7200 나누기 뭐가 900일까요? 7200 나누기 뭐? 8. 1번이죠. 8. 314번. 주파수 60Hz를 내는 발전용 원동기인 터빈 발전기 최고 속도. 그 극수가 최고 낮은 게 2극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3600rpm 3번. 315번 극수 10 동기속도 600rpm인 동기발전기에서 나오는 전압의 주파수는 얼마큼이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동기속도 NS는 P분의 120F. 자, 지금 동기속도가 얼마래요? 600이라고 하고요. 600은 P 극수가 10분의 120 곱하기 주파수 F. 그러면은 F가 얼마여야 돼요? 10에다가 여기 12 곱하기 뭐가 600이 됩니까? 그쵸? 50이죠. 1번이죠. 316번. 전기자 지름 0.2m의 직류 발전기가 1.5kW에서 출력 1800으로 회전하고 있을 때 전기자의 주변 속도는 얼마인가? 이거 출력 이런 거 관계가 없죠. 그쵸? 주변 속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자, V는 파이 D 60분의 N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파이가 3.14, 그 다음에 D가 직경 두 개 하게 되면 원의 둘레죠. 그렇죠? 둘레에다가 초당 회전수를 곱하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3.14 곱하기, 자, 지름이 0.2가 되고요. 그 다음에 60분의 회전 속도가 1800 계산합니다. 그러면 18.8이죠. 답은 2번. 317번. 60Hz 12극 회전자 외경 2m의 동기발전기 있어서 자극면의 주변 속도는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겠습니다. 역시 비슷하게 풀 수가 있겠죠. 317번. 60Hz 12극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자, V는 파이 D 60분의 N. 그러면은 파이 곱하기 D 직경 외경이 2m라고 했고요. 그쵸? 그럼 2 곱하기, 자, 60분의 N 회전수 60Hz 12극이게 되면은 몇 Hz인가요? 60Hz 12극, 여기 12분의 60Hz게 되면요. 이거 600rpm이네요. 그쵸? 그러면 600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쵸? 계산하게 되면은 답 알 수 있겠죠. 얼마? 그러면은 62.8. 좋아요. 318번 동기발전기를 병렬 운전하는데 필요한 조건이 아닌 것은, 자, 1번에 파형이 작을 것, 이거는 관계없죠. 뭐 같아야 되는 거죠. 그쵸? 파형 같아야 되고 위상 같아야 되는 거고 주파수 같아야 되는 거고 크기 같아야 되는 건데 작을 것은 관계가 없죠. 319번 삼상 동기발전기를 병렬 운전시키는 경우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2번에 회전수가 같을 것, 회전수 달라도 돼요. 회전수 달라도 되잖아요. 그쵸? 회전수 달라도 돼요. 주파수만 같으면 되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거. 320번 동기발전기를 계통에 병렬로 접속시킬 때 관계없는 것은 4번에 전류는 관계없습니다. 이거는 동기기뿐만 아니라 변압기라든지 아니면 직류발전기를 병렬운전시킬 때도 마찬가지예요. 321번 동기발전기 병렬운전 중에 기전력의 위상차가 생기면 어떻게 되는가? 위상차가 생기게 되면 동기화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동기화력이 발생해서 두 다른 위상차를 극복하려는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걸 우리가 동기화전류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322번 동기기를 병렬 운전할 때 순환전류가 흐르는 원인은 무엇인가? 2번에 기전력의 위상이 다른 경우. 근데 만약에 무효순환전류가 발생한다라고 하게 되면은요, 기전력에 뭐가 발생하는 거예요? 전압의 크기가 다르게 되는 거죠. 그렇죠? 323번 동기 임피던스 5옴 두 대의 삼상 동기발전기 유도기전력에 100V의 전압 차이가 있다면 무효순환전류가 얼마큼이 되는가 물어보겠습니다. I는 임피던스분의 V, 임피던스가 얼마예요? 지금 10이잖아요. 그렇죠? 10분의 100 하니까 몇 암페어?
10A가 되죠. 답은 1번. 324번. 동기검정기로 알 수 있는 것은, 검정등으로 동기검정기, 동기검정등 이런 걸로 알 수 있는 거는 전압의 위상차죠. 위상차가 발생하게 되면은 검정기에서 표시가 되니까요. 2번이죠. 325번. 병렬 운전 중인 두 동기발전기 유도 기전력이 2000V이다. 위상차 60도, 동기 리액턴스가 100ohm이다. 유효 순환 전류가 얼만큼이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325번에. 순환 전류는요, 임피던스 분의 V예요. 근데 그게 두 개, 두 개 곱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인 2분의 델타. 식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임피던스에 2를 곱한 것. 그러면 임피던스가 지금 100이니까 여기 200분의, 자, 전압에 2를 곱한 거. 그러면은 4000V. 그리고 사인. 원래 델타가 얼마냐면 지금 위상차 60도인데 2로 나누게 되니까 30도 계산하죠. 그럼 답은 10A 될 겁니다. 조금 이거는 문제는 약간 산업기사 문제예요. 326번 8극 900rpm의 교류발전기로 병렬 운전하는 8극 900rpm이 되려면은 몇 헤르츠가 될까요? 여기 8극 900 나오게 되면요. 8극 900 하게 되면은 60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파수가 60Hz라는 얘기예요. 계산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6극이라고 하면 6극 60Hz를 하게 되려면 얼마여야 될까요? 답은 3번 1200. 327번 극수 6 회전수 1200rpm의 교류발전기와 병렬운전 6극에 1200이면 몇 헤르츠예요? 60Hz죠. 극수 8의 교류발전기 회전수는 조금 전에 나왔던 문제랑 완전히 반대되는 거네요. 그럼 900rpm이죠. 3번. 328번 병렬운전 A, B 두 동기발전기에서 A 발전기의 여자를, 그러니까 계자에 흘러가는 전류죠. 여자를 B 발전기보다 더 강하게 하게 되면 A 발전기는 어떻게 되는가? 90도 지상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329번 유도기전력의 크기가 서로 같은 A, B 두 개의 동기발전기를 병렬운전할 때 A 발전기 유기기전력의 위상이 B보다 앞설 때 발생하는 현상이 아닌 것은 B가 A에 전력 공급하는 게 아니라 A가 B에 전력 공급하게 되는 거죠. 330번 동기발전기를 병렬운전하는데 필요하지 않은 조건은 1번에 기전력의 용량이 같을 필요는 없어요. 전압은 같아야 되지만 전류는 달라도 된다고요. 용량이 전압 곱하기 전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압은 같아도 되는데 전류는 달라도 돼요. 그 얘기는 용량도 달라도 괜찮다는 얘기죠. 1번이죠. 331번 동기발전기의 병렬운전 중에서 여자 전류를 증가시키면 그 발전기는 역률이 나빠지게 됩니다. 332번 병렬운전을 하고 있는 두 대의 삼상 동기발전기 사이에 무효순환 전류가 흐르는 경우는 뭐예요? 기전력의 차이가 있게 되는 거죠. 기전력의 차이가 있을 때는 뭐예요? 여자 전류가 바뀌었을 때, 변화됐을 때입니다. 333번 두 대의 동기발전기가 병렬운전하고 있을 때 동기화 전류가 흐르는 것은 위상의 차이가 있을 때 동기화 같아지려고 하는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겁니다. 334번 동기발전기 무부하 포곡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계단, 무부하 포곡선, 계자전류와 단자 전압과의 관계가 되는 거죠. 계자전류와 단자 전압과의 관계가 무부하 포곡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35번 동기발전기의 무부하 포화곡선을 나타내는 것이다. 포화 계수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인가? 자, 포화 계수는요, 딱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거 이것분의 이렇게 직선됐을 때 이거 이것분의 이거 이거, 이거 이것분의 요거 이거. 지금 보시게 되면은 BC- 분의 C-C. 그럼 답 몇 번? 3번이죠. 336번 그림과 같은 동기발전기의 무부하 포화곡선에서 포화계수. 포화계수는 뭐예요? DC분의 BC. 예, 답은 3번. 337번 동기전동기의 위상특성곡선은 무엇인가 물어보겠습니다. 위상특성곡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IF. 계자전류에 따라서 전기자 전류의 변화를 다루는 것인데, 자, 이렇게 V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V 특성곡선이라고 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가 코사인 세타, 역률이 1일 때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진상, 이쪽으로 가게 되면 지상이 되는 거죠. 그쵸? 과여자, 부종여자. 부종여자로 하게 되면은 뭐, 리액터로 동작을 하게 되죠. 과여자로 하게 되면요, 콘덴서로 동작을 하게 되고요. 자, 그러면은 337번에는 위상 특성 곡선은 무엇과? 계자전류와 IF와 I와의 관계, P는 일정하다라고 봤을 때 답은 3번. 338번. 삼상 동기발전기의 여자전류가 5A일 때 한 상의 유기전력은 440V이고 삼상 단락전류는 20A이다. 자, 이 발전기의 동기 임피던스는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동기 임피던스는 단락전류분의 전압. 단락전류 얼마? 20, 440, 22옴. 3번. 339번. 동기기의 안정도 증진법 중 옳은 것은 무엇인가? 안정도가 좋아진다는 건요, 전기를 방해하는 성분들이 작아진다는 얘기죠. 그렇죠? 리액턴스는 어떻게 돼요? 작아야지 더 좋은 거죠. 1번이죠. 340번. 삼상 동기기의 제동권선을 사용하는 주 목적은 무엇입니까? 난조 방지. 341번. 동기전동기에서 전기자 반작용을 설명한 것 중에서 옳은 것. 잠깐 이쪽에 앞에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네. 앞에 보게 되면 아까 이제 그렸던 표죠. 동기 전동기에서, 여기 전동기에서 전기자 반작용을 설명한 중에서 옳은 거. 1번에 공급 전압보다 앞선 전류. 그러니까 공급 전압보다 앞선 전류. 여기죠, 여기. 그쵸? 전동기에서 이쪽. 그럼 무슨 작용? 감자작용을 한다. 1번이 맞죠. 342번에 삼상 동기발전기의 무부하 전압보다 90도 늦은 전기자 전류가 흐를 때, 발전기에서 전류가 더 늦은 전류가 흐를 때, 그럼 어딘가요? 여기 얘기하는 거죠. 그쵸? 그럼 무슨 작용? 3번에 감자작용하게 되죠. 43번 동기발전기의 전기자 반작용 중에서 전기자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축이 항상 주자속의 축과 수직이 되면서 교차 자화작용. 3번이죠. 344번 삼상 교류발전기 기전력에 대하여 2분의 파이 뒤진 전기자 전류가 흐르면 발전기에서 뒤진 전류 여기잖아요. 그쵸? 이렇게 되니까 뒤진 전류 여기, 앞선 전류는 여기, 감자작용이 하게 되죠. 4번이죠. 345번 동기 전동기에서 감자작용할 때, 동기 전동기에서 감자작용할 때는 전압이 뒤질 때, 전류가 빠를 때, 전류가 빠를 때. 그러니까 1번 앞선 전류가 흐를 때죠. 1번이죠. 346번 동기발전기에서 유기기전력과 전기자 전류가 동상인 경우에 전기자 반작용은 어떻게 되는가? 3번의 교차 자화작용. 347번. 삼상 동기발전기의 무부하 전압보다, 삼상 동기발전기에서 무부하 전압보다 90도 뒤진 전기자 전류가 흐를 때, 여기죠. 무슨 작용? 감자작용이죠. 348번. 동기발전기의 단락비가 크다는 것은 무엇이냐? 전기자 반작용이 작다는 뜻입니다. 전기적으로 더 좋다는 얘기예요. 4번이죠. 349번. 다음 중 단락비가 큰 동기발전기를 설명하는 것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단락비가 크다면요, 임피던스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작다는 거예요. 그렇죠? 1번입니다. 왜냐? 단락비 349번. 단락비 K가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100이거든요. 단락비가 크다는 얘기는 임피던스는 어떻다는 거예요? 작다는 얘기죠. 임피던스가 작아지면은 전기자 반작용이나 전압 변동률도 더 작아지게 되죠. 350번. 단락비가 1.25인 발전기의 퍼센트 동기 임피던스는 얼마큼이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단락비가 1.2 그러면은 퍼센트 임피던스는 K분의 100인데 1.2분의 100 하게 되면은 0.8 그러니까 80%. 답 2번이죠. 351번. 어떤 수차형 교류발전기 단락비가 1.2다. 퍼센트 동기 임피던스는 얼마냐 물어보고 있습니다. 1.2 5, 1.2. 아, 아까가 1.25죠. 그쵸? 5. 지금 1.2 하게 되면 0.83 될 겁니다. 답은 4번 0.83. 352번. 단락비가 크다는 얘기는 뭐예요? 안정도가 높다. 1번. 353번. 동기기의 삼상 단락곡선이 직선이 되는 이유는 3번의 전기자 반작용 때문에. 354번. 동기발전기 돌발 단락전류를 주로 제한하는 것은 무엇이냐? 누설 리액턴스입니다. 누설 리액턴스. 355번. 동기전동기의 V 특성 곡선에서 무부하 곡선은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무부하 곡선은 뭐예요? 출력이 가장 작은 거죠. 그쵸? 1번이죠. 1번. 전기자 전류가 가장 작은 거. A. 356번. 그림은 동기기의 위상 특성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전기자 전류가 가장 작게 흐를 때의 역률은 얼만큼이 되는가? 이거 역률 얼마라고 했어요? 이때? 코사인 세타 1이라고요. 그쵸? 다음 357번. 동기전동기의 위상 특성 곡선에서 공급 전압 및 부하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여자 전류 변화시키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은 전기자 전류는 전기자 전류도 변하면서 역률도 어떻게 됩니까? 변하게 되는 거죠. 3번이죠. 358번. 동기전동기의 위상 특성 곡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1번의 공급 전압 V와 부하가 일정할 때 계자 전류의 변화에 대한 전기자 전류의 변화를 나타내는 곡선이다. 1번이죠. 359번. 동기전동기 위상 특성 곡선을 나타낸 것은 무엇이냐? IF와 IA의 관계죠. P는 어떻게 될 때? 일정할 때. 답은 1번이죠. 360번. 동기조상기를 부족여자로 운전하면 어떻게 되는가? 과여자로 운전하게 되면 콘덴서로 작용하죠. 부족여자로 운전하게 되면 리액터로 작용하게 되는 겁니다. 코일처럼 작용한다고요. 답은 3번. 부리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어떻게? 부리 따라해보세요. 어떻게? 부리. 361번. 동기전동기를 부족여자로 운전하면 어떤 작용을 하는가? 리액터로 작용한다. 리액터로 작용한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지상전류가 흐른다는 거죠. 뒤진전류. 3번이죠.
362번 동기전동기에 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무엇이냐? 4번에 역률을 조정할 수 없다? 아니요. 동기조상기가 동기전동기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4번 역률을 조절할 수 있죠. 363번 동기전동기를 송전선의 전압 조정 및 역률 개선에 사용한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동기조상기라고요. 이게. 364번 동기전동기의 여자전류를 변화시켜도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역률, 역기전력, 전기자 전류 다 변하게 되는데 3번에 속도가 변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 동기잖아요. 동기. 속도가 좀처럼 변하지 않는다고요. 365번 다음 전동기 중에서 역률이 가장 좋은 전동기는 무엇인가? 동기전동기는 내가 역률을 임의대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뭘 이용해서? 계자전류를 조절하게 되면은 전기자 전류를 조절하면서 역률도 조절할 수 있죠. 그래서 역률이 가장 좋은 상태로 운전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 뭐요? 동기전동기죠. 366번 동기기의 자기여자 현상의 방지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3번에 발전기를 직렬 연결한다고 했는데 직렬 연결이 아니라 병렬로 연결해야 됩니다. 혹은 리액터도 병렬로 연결해야 되는 겁니다. 367번 삼상 동기전동기의 단자전압과 부하를 일정하게 하고 유지하고 회전자 여자전류의 크기를 변화시킬 때 옳은 것은, 자, 무엇이 바뀌어요? IA 전기자 전류의 크기와 함께 코사인 세타 역률이 바뀌게 되는 거죠. 두 개. 1번. 368번 동기전동기의 특징과 용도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이냐? 1번 진상, 지상의 역률이 조절되고요. 그쵸? 2번에 속도 제어가 원활하다? 아니, 속도 제어는 쉽지가 않아요. 동기전동기는 말 그대로 동기 속도로 회전하는 전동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속도 제어가 원활하지는 않습니다. 2번이 잘못된 얘기예요. 369번 동기전동기를 자기 기동법으로 기동시킬 때 계자회로는 어떻게 되는가? 1번에 단락시킨다. 자, 370번 동기전동기 기동법 중에서 자기동법에서 계자권선을 단락하는 이유는 고전압의 유도를 방지하기 위해서, 고전압이 유도가 되면 코일이 소손될 위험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371번 동기전동기에 설치된 제동원선의 효과는 제동원선 3번에 기동토크에 발생한다. 혹은 난조 방지. 372번 삼상 동기기의 제동원선의 역할은 1번의 난조 방지. 373번 비돌극형 동기발전기 단자전압을 V, 유도기전력을 E, 동기 리액턴스를 XS, 부하각을 델타라고 하면 한 상의 출력은 약 어떻게 되는가? XS분의 E, V, 사인 델타. 답 2번. 374번 동기전동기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4번에 역률을 조절할 수 없다? 아니요, 역률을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그쵸? 4번이 잘못된 얘기죠. 375번 동기전동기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2번에 역률을 조절할 수 없다? 이게 잘못된 얘기라고요. 조절할 수 있어요. 376번 동기전동기 기동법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2번에 자기동법 그리고 기동전동기법 이야기했나?
하나, 기동전동기법 할 때 극수가 몇 개 더 적은 거. 기동전동기법을 할 때는요. 동기기보다 극수가 2개 더 적은 걸 사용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377번 동기발전기 자기여자 방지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4번에 단락비를 작게 한다. 작게 한다? 이건 아닙니다. 단락비는 큰 게 좋은 겁니다. 단락비는 큰 게 좋은 거예요. 단락비 큰 게 전기적으로도 더 안정적인 겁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해서 몇 가지 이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동기발전기에서 알아야 될 기본적인 식, 이거는 다 그냥 우리가 뭐 저기 주변 속도식과 함께 동기 속도식 정도만 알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기 전동기에서 기동법이라든지 아니면 동기 전동기가 갖고 있는 전기적 특성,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것이 이번 문제풀이의 핵심이었습니다. 네, 잠깐 쉬었다가 마지막 이제 정류기 한번 풀어볼까요? 네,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